지금 저희 가족들도 다 보고 있어요. 그 레온이가 그 또 나올 거라고, 자기는 또 나올 거라고. <laughs> 레온이랑 라이 둘 다 또 나올 거라고, 나오면 또 나올 거라고 해가지고 너무 귀여워가지고, 아 근데 이제 나올 거면 너네 둘만 나와라, 제가 그랬죠. <laughs> 아, 평상시에보다 근데 약간 애들이 평상시보다 조금 더 에너지가 넘쳤어요. 원래는 진짜 그 예뻐해주거든요, 삼촌을. 삼촌을 예뻐해주는데, 아, 애들이 방송을 알아가지고 안 예뻐해주더라고. 아무튼 여러분, 저는 아, 나 혼자 산다 딱 끝났다고 하길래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. 저는 또 내일 일 나가야 하기 때문에 먼저 이만 인스타 라이브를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도 머리가 이래요. 안녕.